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선보일 영상은 오랜만에 제가 또 여러 대 한번 묶어서 패키지로 한번 촬영을 해볼 건데요. 오늘의 컨셉은 엘피지 차량 네 대를 준비를 해봤거든요. 어, 사실 이제 휘발유차보다 엘피지차가 중고차 시장에서는 가격대가 더 높아요. 시세가 이렇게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왜냐면 이제 수요가 많기 때문에 연비적으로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가격이 좀 높게 형성되어 있는데, 오늘은 이제 제가 보여드린 차들은 좀 부담 없는 네, 그런 엘피지 차들을 한번 보여드릴 거거든요. 예, 네 대 잘 보시고 고객님 원하시는 차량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차량 보러 가시죠. 자, 첫 번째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이시는 삼성의 뉴 에스엠 파이브 차량이고요. 이 차량 이천십일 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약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엘피지 차량 치고는 키로수가 굉장히 양호해요. 그 이유는 뭐 렌트나 영업용 택시력이 없습니다. 개인이 뽑았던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교환 같은 경우는 좀 이제 단순 교환으로 이루어져 있긴 한데, 운전석 앞 휀더, 앞뒤 도어, 그다음 트렁크 이렇게 해서 볼트 체결 부분 네 군데만 단순 교환 들어가 있다. 그래서 성능 기록부상 단순 무사고 분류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옵션도 지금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엘피지 차 치고는 그래도 양호한 현재 컨디션이고요. 또 엘이 등급이어서 또 최상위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엘피지 라인에서는 이제 엘이 등급이 최상위 모델이거든요. 근데 휘발유는 뭐 알이까지 가는데 엘피지는 엘이까지밖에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제 타이어 같은 경우는 네 짝 다 괜찮아요. 반 이상 남았기 때문에 당분간 타이어 쪽에서 돈 안 들어가도 될 만한 컨디션이고, 전반적으로 외판도 깨끗한데 한 가지 특이사항은 뒤에 범퍼가 조금 이제 스크래치가 있다는 점, 이 부분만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외판 한번 쫙 둘러서 볼게요. 보여주세요. 자, 외판 잘 보셨고요. 어, 내부도 봤는데 제가 진짜 높게 서고 싶은 부분은 이 내부 시트 상태거든요. 거의 주름도 안 보일 정도로 너무 지금 깨끗하게 지금 잘 유지되어 있어서 아마 고객님들 오셔서 보시면은 어, 엄청 만족스러워 하실 법한, 네, 그런 내부 상태를 갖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지금 전동 시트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놀라운 점은 메모리 시트까지 이 차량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작동 해봤을 때 이게 정상 작동 되는 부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메모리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는 엘피지 차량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리고 지금, 음, 앉아봤을 때 역시나 뭐 깨끗함은 네, 당연하고요. 아마 앞쪽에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이제 매립해 놓으셨고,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봤을 때 선명하고 지금 이 센서도 작동 잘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미션도 튕김이 거의 없어요. 네, 삼성차는 고질적으로 미션이 많이 튀거든요. 근데 그 이상의 수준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정상적인 미션 상태인 것 같고요. 또 이제 여기 보시면 공기청정기 기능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오디오. 그리고 저는 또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삼성차가 이 세기 버튼 있잖아요. 공조 시스템 세기 버튼, 그다음에 이 모드 버튼, 오프 버튼이 다 까지거든요. 요 차는 그런 현상 없습니다. 예, 지금 잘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삼성차는 요 전자 파킹, 오토 파킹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그 셔틀, 예, 다이얼도 들어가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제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가 안 들어간 게 좀 아쉽긴 한데, 어, 하이패스 단말기는 여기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하나 단말기 사셔서 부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선루프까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기 때문에 옵션 굉장히 지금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이상 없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괜찮고요. 야, 이 차가 이 정도 금액이면은 휘발유여도 괜찮은데 엘피지이기 때문에 저는 더 메리트가 있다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네, 매물 금방 판매될 것 같으니까요. 고객님들 얼른 예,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 시트도 한번 보고 예, 마무리 할게요. 자, 뒷시트도 지금 어, 흠 잡을 부분이 없어요. 지금 너무 깨끗해서 지금 상품화도 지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고객님들, 예, 요 정도 컨디션이면은 뭐 아마 바로 계약하자고 하지 않을까, 네, 요런 생각이 드는 네, 매물입니다. 어, 뒤에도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하네요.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 들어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엔진 소리는 뭐 흠 잡을 게 없어요. 예, 그냥 정숙 그 자체, 안정성 그 자체, 예, 요렇게 마-, 말씀드릴 수 있겠고, 고객님들 직접 오셔서 이 차량 보시고 앉아 보시고 예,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차량 지금 에이치아이디 램프까지 들어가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옵션적인 부분은 진짜 최고입니다. 어, 에스엠 파이브에서 이 정도 옵션 엘피지로 찾기 아마 힘들 거예요. 거기다가 에스엠 파이브는 가성비 차로 또 유명하죠. 예, 그래서 키로수도 지금 굉장히 좋고 무엇보다 일 인 신조라는 점, 네, 그 부분을 높게 사고 싶습니다. 자, 이 차량 삼백팔십만 원에 만날 수 있는 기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얼른 연락 주세요. 두 번째 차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이시는 현대 그랜저 티지 뉴 럭셔리 차량이고요. 이천칠백 씨씨를 갖고 있는 장외우용 예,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도 지금 첫 번째 차와 마찬가지로 이력이 없습니다. 예, 렌트 이력, 뭐 영업 이력, 택시 이력 없는 예, 깨끗한 차고요. 어, 이천구 년에 최초 등록된 십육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도 예, 엘피지 특성상 을 고려했을 때 굉장히 양호한 상태고, 교환은 좀 들어갔어요. 본넷, 양 휀더, 트렁크, 조수석 뒷도어. 근데 이게 다 볼트 체결 부분이어서 중고차 성능상 단순 무사고 분류된 차량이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예, 금액은 삼백사십만 원에 예, 여러분들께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외판 보여주시죠. 자, 시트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옆에 타고 넘어가는 요 등받이 쪽 여기 제외하고는 예, 가죽에 데미지 입은 부분은 없고요. 그냥 어, 어느 정도 사용감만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 조수석은 굉장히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엘피지 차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walk-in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사, 차량입니다. 참고해 주시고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자, 시동 바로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미리 뭐 시동도 다 걸어 보고 했는데 뭐 차 상태 굉장히 좋더라고요. 엔진 상태도 괜찮고 저 엔진 소리 좋고, 지금 저는 한 가지 좀 높게 사고 싶은 거는 요 부분, 바로 이 내비게이션인데 팔 인치로 내비를 지금 매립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어, 지금 유아이가 좀 얼마 안 된 차량, 예, 오래된 게 아니라 심은 지 얼마 안 된 차량 같아요. 그래서 어, 요 부분에서도 좀 메리트가 있고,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또 중요한 거는 바로 요거죠. 카메라. 카메라 보시면은 너무 깨끗하지 않나요? 예, 진짜 장착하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그래서 화질도 깨끗하고 지금 미션도 굉장히 상태 좋아요. 충격도 없고요. 예, 굉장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센서도 정상 작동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양쪽 듀얼 풀 오토 에어컨, 그 다음에 이제 오디오는 밑으로 지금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 씨디 체인저 여섯 개짜리 씨디 체인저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 스피커도 지금 제이비엘 사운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예, 음향적인 부분에서도 예, 좀 메리트가 있는 스피커. 거기에 밑에 보시면 이제 열선 시트 오 단으로 지금 이루어져 있어요. 예, 화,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네, 뭐 티지가 이게 거의 다거든요. 예, 옵션은 딱 요까지. 그래서 내비, 저는 내비 후방카메라 있는 게 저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하고, 또 핸들 보시면 우드 그레인 들어가 있고, 가죽 커버 양쪽에 날개 부분에 이제 가죽 상태는 큰 사용감이 많이 없어 보여요. 그러니까 막 손톱으로 뜯기거나 뭐 색이 바라거나 가죽이 까졌거나 이런 부분은 잘 느껴지지 않는데, 약간은 뭐 사용감은 느껴진 느껴지지만 심하진 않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 창문, 창문도 지금 봤을 때 큰 이상 없고 작동 잘 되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옵션이나 뭐 기능들은 다 봤는데 뭐 이상 있는 부분은 없고요. 그 다음에 전반적인 컨디션 굉장히 깨끗해요. 어, 첫 번째 차와 마찬가지로 이 차량도 보시면은 아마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너무 깔끔한 상태고, 뒤쪽 시트도 보여드리면은 예, 완전 깨끗하죠. 뭐 찢어지거나 오염이 됐다거나 이런 부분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예, 이 정도면은 그래도 이 가격 대비해서 어, 굉장히 지금 양호하다 저는 판단이 되는 차량입니다. 참고해 주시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는 뭐 그냥 정숙 그 자체입니다. 이제 너무 조용하고요. 그리고 고질적인 이 밸브 소리 전혀 안 나고요. 이칠공이 때문에 타이밍 벨트를 사용을 하는데 어, 벨트의 잡음 전혀 안 나니까요. 어, 지금 현재 상태로는 벨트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차량 지금 삼백사십만 원에 만나실 수 있는데 어, 이천구 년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어서 연식도 뉴 럭셔리 중에서는 예, 최근 연식이고, 또 키로수도 십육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어요. 그에 이제 렌트 이력, 용도 이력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예, 티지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 차량 만나보러 가시죠. 자, 세 번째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이시는 현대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입니다. 네, 더 브릴리언트 이천십이 년 최초 등록된 십삼 년 모델이고요. 등급은 이 점 영 엘피아이 스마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키로수가 지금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연식 대비 키로수는 그냥 적당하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 어, 한 가지 또 포인트가 이 차량도 용도 이력, 뭐 그다음에 렌트 이력, 택시 이력 이런 부분 전혀 없으니까요. 예, 개인이 뽑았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교환 부위도 예, 지금 단순 교환, 조수석 앞 펜더만 한 군데 단순 교환 됐기 때문에 성능 기록부상 단순 무사고 분류됐고요. 어, 금액도 굉장히 착해요. 지금 삼백구십구만 원에 이 차량 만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연식에서 봤을 때 그래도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 엘피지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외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자, 깨끗하죠. 외관도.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쪽은 한 사십 퍼센트, 뒤쪽은 거의 새 거거든요. 그래서 앞뒤 위치 교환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저희가 네, 출고하기 전에 위치 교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트 보세요 여러분. 시트가 말이 됩니까? 그냥 새 거예요, 새 거. 지금 여기 신차 매장 아니거든요. 중고차 매장인데 어, 신차 매장에서 볼 수 있을 법한 그런 시트 컨디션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지금 깨끗한, 예, 내부 상태네요. 자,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내부 타 봤고요. 어, 저는 딱 눈에 띄는 게 이 내비게이션이거든요. 지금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 지금 매립이 되어 있어요. 어, 트립이랑 이제 같이 연동을 해서 내비게이션 매립을 해 놓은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 또 팔 인치이기 때문에 화면도 커서 주차하실 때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션도 충격 없고요. 예, 굉장히 양호한 미션을 갖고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지금도 시동, 지금 시동이 좀 걸려 있거든요. 역시 엘피지 차량답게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한 현재 지금 엔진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옵션적인 부분에서도 저번에 저희가 스타일이라는 등급을 한번 보여, 선보였는데 옵션이 좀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뭐 저렴하긴 했지만 이 차량은 스타일보다는 한 단계 위 스마트 등급이기 때문에 이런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보시면 핸즈프리 <laughs> 기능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블루투스까지 가능한 차량이니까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부분들은 뭐 윈도우 스위치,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 이상 없다, 이렇게 설명드리고요. 또 전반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지금 깨끗한 내부 상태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큰 사용감 많이 없네요. 그리고 뭐 여기 커튼까지, 이 운전석 이 사이드 커튼까지 달아 놓으셨어요. 햇빛에 좀 민감하셨나 보네요. 자, 뒤에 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시트와 마찬가지로 뒤에도 뭐 너무 완벽한 지금 시트 컨디션을 갖고 있거든요. 아마 제가 어, 빈말인지 아닌지 고객님 직접 오셔서 판단해 주시면은 네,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지금 깔끔한 현재 차량 상태입니다. 네, 대박입니다. 마무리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소리는 뭐 네, 나무라 할 데가 없습니다. 엔진 소리 너무 조용하고요. 떨림도 미세하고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고객님들 직접 오셔서 차량 체크해 보시고, 예, 타보시고 주행해 보시고 다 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지금 상태가 좋아요. 어, 이 금액대에서 이천십이 년식 엘피지를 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지금 드는데, 예, 아마 전국 최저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 차량 지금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을 말씀드렸어요. 영업, 뭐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으니까요. 이 부분이 예, 키포인트고, 또 지금 사고도, 예, 교환도 지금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예, 뼈대나 프레임 먹은 부분 없다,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깨끗 그 자체. 예, 이렇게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예, 네 번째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이시는 기아의 케이 파이브고요. 일 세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이천 씨씨, 예, 이 점 영, 이천 씨씨 가진 엘피아이 등급은 럭셔리 등급 차량인데요. 이천십 년 최초 등록된 이천십일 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행거리가 현재 지금 약 십팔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 사고 같은 경우는 이 차 그 앞에 조수 앞에 휀더만 단순 교환 된 차량이어서 중고차 성능상 단순 무사고 분류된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예, 용도 이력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대신에 이 차의 강점은 바로 옵션이에요. 안쪽에 보시면은 옵션 괜찮고요. 또, 어, 케이 파이브 엘피지 차가 차가 없어요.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 차가 거의 없습니다. 왜 없을까요? 그만큼 회전율이 좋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고객님들의 선호도가 꽤 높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거기에다가 전 차주분께서 이 차에 어느 정도 예, 투자를 많이 한 티가 나거든요. 예, 그 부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량 가격은요, 어, 사백구십구만 원에 예, 이 차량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예, 차량 예, 보시고 연락 주세요. 자, 차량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자, 외판 같이 보셨는데요. 어, 딱 눈에 들어오는 게 있을 거예요. 바로 휠입니다. 휠이 케이 파이브의 어, 뭐라 그럴까, 대명사라고 해야 될까요? 네, 불판 휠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 사실 이 엘피지 차에는 어, 이 불판 휠이 잘 안 들어가는데, 그리고 럭셔리 등급이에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차는 전 차주분께서 비용을 들이셔서 예, 불판 휠로 교체해 놓으셨고요. 중요한 건 또 타이어입니다. 앞뒤 타이어가 다 신품 컨디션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크게 돈 들어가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부도 보게 되면은 어, 지금 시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해요. 크게 지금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고요.
음, 사용감도 그렇게 키로수 대비해서 느껴지지 않는 차량입니다. 양호하네요. 자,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옵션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어떤 부분이냐면은 바로 이 스마트 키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사실 어, 이 등급에서는 스마트 키가 안 들어가요. 그냥 키입니다. 돌리는 키인데, 예, 이 싸제로 스마트 키를 장착해 놓으셨고, 지금 이게 원래 키예요. 근데 사실 이 차도 이 키가 안에 매립이 되어 있어야 버튼식 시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게 지금 여기를 잘라서 요 안에 매립을 시켜 놓고, 네, 버튼식 시동을 걸 수 있게끔 해놨고요. 또 요 키로 문 잠금 열-, 열림 이렇게 할 수 있는, 네, 키, 리모컨 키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시동 잘 걸리고요. 엘피아이 차들이 원래 이렇게 이제 부팅이 좀 걸려요. 참고해 주시고요. 엔진 뭐 요 정도면은 키로수 대비해서 뭐 엔진 컨디션은 그냥 양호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떨림이나 이런 부분들 부조 현상이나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상단에 매립을 해 놓으셨고요. 그다음에 카메라 나온지 볼까요? 네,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 어, 럭셔리 등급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옵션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차량인데, 음, 지금 후방 센서까지 장착해 놓으셨어요. 여기 보시면은 요게 센서의 그 이제 거리 조절할 수 있는 화면이거든요. 예, 요 부분도 지금 달아 놓으셨고, 또 블루투스도 돼요. 핸즈프리 기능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젊으신 분들이 또 선호할 만한 옵션 또 장착이 되어 있고, 또 듀얼 프론트 에어컨, 예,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양쪽에 이렇게 이 단으로 이어져 있고요. 자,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이겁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야, 이 정도면은 뭐 옵션도 전혀 밀리지 않는 부분, 거기에 엘피지 차량, 거기 케이 파이브. 예, 여름이 다가오면은 케이 파이브 인기가 제일 많거든요. 딱 그 시즌이 돌아왔어요. 예, 그래서, 어, 미리 좀 대비를 해 놓으셔야 되지 않을까. 만약에 케이 파이브 구매 생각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전반적으로 또 깨끗해요. 예, 돈을 많이 쓰시는 분이기 때문에 차에 대한 어느 정도 애정도가 있는 게 좀 느껴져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타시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창문 이런 이제 윈도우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도 괜찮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고요. 네, 어, 차 괜찮네요. 자, 요렇게 해서, 예, 앞쪽까지 봤고 뒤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시트도 지금 보게 되면은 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고, 네, 큰 사용감 없습니다. 네, 주름은 조금 있지만 예, 찢어지거나 뭐 보관이 필요한 부분, 오염이 된 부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예, 양호한, 네, 내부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 어, 큰 특이사항 없고요. 그냥 안정적인 엔진 상태를 갖고 있습니다. 예, 떨림도 심하지 않고 부조, 부조현상이나 예, 잡음 거의 없으니까요. 고객님들 오셔서 판단해 주시고 예, 주행해 보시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부분들, 이 케이 파이브 엠블럼에 지금 불이 들어와요. 약간 ambient식으로 불이 들어오는데 이런 것도 지금 투자를 해 놓으셨고, 램프도 사실 할로겐 램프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램프도 지금 에이치아이디로 바꿔놓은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젊으신 분들에게 조금 이제, 어, 추천을 드릴 만한 매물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왜냐면은 케이 파이브랑 매물이 젊으신 분들이 많이 선호를 하기 때문에 또 이런 이제 투자한 것들을 보면은 약간 젊으신 분이 탄 게 느껴지거든요. 뭐 그렇다 해서 뭐 꼭 젊으신 분들만 타는 법은 없지만 어쨌든 제 추천 그 연령층 그렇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요 차량도 지금 사백구십구만 원, 차가 없어요. 굉장히 귀한 매물이기 때문에 구매를 얼른 해주셔야 고객님들 또 혜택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같이 보신 엘피지 차량 네 대, 예, 어떠셨나요? 제가 봤을 때는 각 차종 중에서 제일 괜찮고 가성비 있는 모델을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미리 발품을 팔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엘피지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는 좀 유용한 좀 영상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촬영을 해봤는데, 음, 엘피지 차들 중에서 또 컨디션도 다 양호하기 때문에, 어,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고객님들 잘 보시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관심 있, 있는 차량, 예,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 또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예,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게요. 또, 어, 저희가 오늘 엘피지라는 컨셉으로 정-, 촬영을 해봤는데, 뭐 원하시는 이제 뭐 라인들을 뭐 댓글이나 전화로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어, 반영을 해서 촬영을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안녕마이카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